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도경민입니다. 오늘은 잘못된 플랭크 자세와 올바른 플랭크 자세에 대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잘못된 플랭크 자세 같은 경우 네, 허리가 밑으로 과하게 말려 있다던가 또는 과하게 힙이 들려있는 동작이 됩니다. 이런 동작을 오랫동안 취해 주셨을 경우 어깨나 허리에 굉장한 부담을 주게 되는데요. 자, 올바른 플랭크 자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바른 플랭크 자세는 자, 먼저 명치 앞에 양손을 위치시켜 주시고 팔꿈치는 어깨 바로 밑을 이렇게 수직선 밑을 만들어 주신 후에 손은 이렇게 트라이앵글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발끝은 가볍게 네, 골반 위치와 동일하게 그 상태에서 아랫배와 괄약근의 힘을 최대한 주시고 네, 허리 라인이 일직선으로 만들어지게끔 버텨주십니다. 이렇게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플랭크 동작을 취해주시면 코어에 굉장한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플랭크의 잘못된 자세와 올바른 자세, 자세에 대해서 한번 만나봤는데요. 올바르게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굉장한 다이어트와 복부의 지방까지 빼실 수 있는데 효과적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